은퇴는 왜?
<laughs> 뭘, 뭘 잘한 적이 없어요.
<laughs> 어이가 없네.
저희 제가 거의 프로 뺨치는 수준으로
어이가
아, 너무, 너무, 너무 늦어버렸다.
했었는데 그냥 전성기 때는.
어휴. 리장 타워.
아, 오케이. 한 번씩 버그가 걸리네. 이런.
왜 튕겼어?
아, 이게요. 녹화 버튼을 누르는데 한, 뭐, 막 십몇 초 있다가 갑자기 빨간 색깔 이제 켜지면서 녹화되고 그래요.
근데 이게 상대가 점수대가 높은가요?
딜레이가 있
아니야, 아니야. 비슷할걸? 우리가 더 높을걸?
어, 그냥 삼천오백 풀.
음, 그래 보여요. 좀 빈산이가 있는 거 보니까 당연히 높아 보이긴 해.
비슷할걸? 삼천오백 풀은 그냥 삼천오백 이상.
음, 음.
나이스, 튕겨내기.
리장 타워 사진이 없네.
근데 상대는 윈자인데 계속 투방을 하고 있네.
그 투방을 하더라. 연습 중이겠지 투방은? 그렇지 않을까?
호그가 너프가 됐어요 지금?
안 됐어, 안 됐어.
아직.
아직 안 됐어요?
너프 안 됐어. 아, 근데 호가 안 나오니까 볼만하다 해서.
이제 테스트 올라왔던데.
예.
토르
투방도 그렇게 볼만하다고 생각 안 해.
토르비욘 버프했더라?
아, 나는 라자를 보고 싶어. 라자가 너무 그리워.
라자의 그 땀 냄새 나는 그 힘싸움.
아, 힘싸움이지. 딱 이제 나, 나노도 빨리 돌리고.
그냥 땀 냄새만 나.
진짜 그거 하나로 오버워치 게임 했는데
아, 뭐 이제는 호자 끝나니까, 어? 투방이야? 자탄 있고.
캐릭터를 좀 만들어야 돼.
잘 먹었는데?
잘 먹었다. 나이스.
태연이 아니야?
네. 나이스.
태연이 아니라고요?
안 봐도 태연이 맞을걸?
이롱.
아, 하이 하이.
띠롱.
음,
안녕하세요.
코이코님 아니?
네, 접니다.
맞아요.
이거 오버레이를 아-
음, 너무 실력 갭 차이가 많이 난다.
잘한다, 잘해.
저 라이브 클립 시켜서 보여주시.
오, 잘 줬다.
음.
라이, 라이브?
네.
에, 썸네일 만들고 있어서 한 명밖에 못 보는데 딱 골라봐.
오, 나이스 에임.
골라볼래? 누구 볼래?
어,
자리야, 윈스턴, 아, 힐러 보고 싶으면, 어, 힐러.
그러게요. 아, 자리야 볼게요, 자리야.
어, 놀라운 에임을 보고 싶으면 빈산이 보여줄게. 내가 보고 깜짝 놀랐잖아.
네, 알겠습니다.